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어, 천부경 중경의 두 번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경 두 번째는 보다시피 대삼합육 생칠팔구입니다. 대삼합육 생칠팔구. 이 여덟 자를 음, 보면 아주 어려운 문자가 없습니다. 아주 쉬우면서도 함축성 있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큰 대자, 석삼, 합팔합, 여섯육, 날생, 칠팔구 이렇게 아주 보기도 좋고 외우기도 좋은 그런 어, 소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크게 큰 대자는 크게 삼극, 어, 삼극으로 앞에서 석삼극 얘기도 말씀을 드렸지만 세수로 어, 변한 그것이 바로 천지인 삼극을 어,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삼극이 합해서 어, 육이 되고, 왜냐하면 천지인 삼극의 앞에 어, 천, 이, 삼, 지, 이, 삼, 인, 이, 삼. 아, 그걸 잠시 복습 겸 한번 어, 다시 어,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 중경 일 번 첫째 말씀에 천, 이, 삼, 지, 이, 삼, 인, 이, 삼 이렇게 아주 어, 이것도 알기 쉽고 외우기 쉽게 아, 간단하게 아, 문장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늘의 이인 음양, 바로 요 이인은 음양 관계를 의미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삼은 그 음양 관계가 조화를 이루는 상태, 그래서 조화를 이루고, 땅도 음양의 변화를 조화를 이루고, 사람도 음양. 요걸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뭐 음양하면 이제 하늘의 밤과 낮으로 이제 그 변화하는 모습이 어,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밤이 깊어지고 또 새벽이 오고, 새벽이 다 해서 음, 또 나중에 밤이 되고, 이런 그 변화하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음양의 관계. 땅도 어, 마찬가지로 어, 비옥한 땅에 있는가 하면 황무지 이런 것이 있어서 그 대비가 되지 않습니까? 또 사람도 남녀, 남자가 있는가 하면 여자도 있고, 이 음양 관계가 있어서 어, 그것이 이제 서로 사랑으로 제삼, 조화를 이루어서 자손을 낳고 그래서 대대로 이어가는 그런 형상. 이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땅도 그렇고 하늘도 그렇고 밤낮이 밤만 계속되고 낮만 계속되거나 뭐 비옥한 땅만 있거나 황무지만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양면성이 다 갖춰져 있는 것이 바로 천지인, 근원적인 천일, 지일, 인일, 근원적인 건 같지만 현상적인 세계에 나타난 것은 음양의 두 가지 의미로 확실히 변화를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변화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조화를 이루어서 어, 무궁무진한 그런 그 관계를 이어간다는 거. 그걸 이제 말씀을 한 거죠. 그래서 아, 우리가 음, 중경은 지도, 땅의 길이라 해가지고 땅의 길을 강조한 거죠. 그래서 천인은 상하, 상하 관계가 또 있고, 또 땅은 좌우 관계, 좌우 관계가 있고, 사람은 본말 관계가 있다. 그래서 그 양면성을 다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그 상대적 가치를 아, 나타내고 있다. 이런 것이 이제 음양 변화의 의미죠. 그래서 석삼은 공통으로 삼극의 조화, 즉 상중하, 좌중우, 본미말. 그래서 상과 하 사이에 중이 있다는 거. 이 개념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조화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중이 없으면은 상하가 혹 갈등, 대립을 하지 않습니까? 또 좌우 중이 없으면 서로 또 대립 갈등하고, 본말 또 미, 미가 미완성이 없으면은 또 서로 어, 갈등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구조가 돼 있어서 바로 그 조화, 삼의 의미는 음, 이 중의 의미를 나타내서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룬다는 데에서 그 천부경에서는 그 관계를 여실하게 말씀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음, 그래서 천부경 이제 그, 어, 팔십일 자를 요 파란 글씨는 음, 상경, 요 노란 글씨는 중경, 오늘 배우는 중경, 그리고 요 마지막에 이제 하경, 이렇게 구분해서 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저 상경은 하늘, 천도, 어, 천도를 의미하고 천, 천의 근본을 한 천도를 얘기하고, 이 중경은 음, 지도, 지, 음양관계를 여실히 나타내주는 지도. 그리고 이제 나머지 요거는 이제 하경은 인간, 인중천지일이 나오죠. 천지인에서 인이 앞에 나오는 겁니다. 앞에 인중천지일. 그래서 인도를 강조하는, 인도를 드러내는, 또 인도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결론적인 의미를 음, 하경에서 이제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라도 우리가 또 천부경을 한번 보고 구분해보고 어, 암송해보는 그런 또 한 그 공부 방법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대삼합육 생칠팔구 중경 두 번째 말씀. 그래서 문자 그대로 크게 셋 삼극이 합하면 음양관계가 둘, 천이, 지이, 인이, 이 여섯 개가 합하면 육이 되지 않습니까? 합하면 육. 그리고 그 육에서부터 이제 하나, 둘, 셋이 또 점점 생겨나면 그게 바로 칠, 팔, 구가 된다. 그래서 일적 십권은 이제 음, 상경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일에서 십까지의 그 관계에서 어 이제 삼과 육과 칠, 팔, 구의 성립 관계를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크게 어려울 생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풀어보면 대삼합, 음, 합육, 대삼합육에서 합, 합은 과연 무슨 문자인가, 무슨 뜻인가, 요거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합은 사람인과, 요 사람인이 있죠. 왜 사람인과 한일, 어, 가운데 한일 있죠. 한일과 사람을 뜻하는 입구, 입구 자의 합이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왜 합할 합인가 봤더니 요 사람 있잖아요. 원초적인 사람, 사람의 그 형상, 두 발을 벌리고 서 있는 그런 형상이고, 또 입구자는 수양된 사람, 입, 음, 먹고 마시고 건강을 유지하면서 바른 말, 옳은 말을 하는 그런 인격이 방정한, 네모 방정한 사람, 수양이 된 사람이 하나로, 하나로, 의자 한일, 하나로 합하다 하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한자를 발명할 때도 사람의 어떤 그 성장 과정 속에서 어, 날마다 이게, 음, 성장을 하잖아요. 음, 깨, 깨우치는 바, 배우는 바가 많아질수록 이제, 아, 성숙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어릴 적 유아 시절, 또 청소년 시절, 청년 시절, 그 다음에 장년 시절, 노년 시절, 그렇게 쭉 인간이 성장하는 그런 과정이 있듯이, 이 합이라는 것은 어릴 적, 어, 유치했던 그런 시절도 있지만 성장을 해서 성숙한 사람으로 돼서, 어, 방정한 사람이 돼서 그런 사람이 다 하나로 합해서 사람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잘나고 못나고 간에, 어, 부족하고 넉넉하고 간에 사람은 누구나 하나가 돼야 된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말에 언어 말 속에 이제, 음, 합동, 합동이라는 말 있잖아요. 합해서 같이 한다. 합동. 그 다음에 합리, 이치에 합하게 한다. 이치에 맞게 한다는 얘기예요. 합법, 법에 또 맞게 하는 행동, 합법적이다. 합심, 마음을 서로 합친다. 또 합격, 어떤 격에 합격이 됐다. 부합이 됐다. 맞았다. 그래서 입시철 되면 뭐 합격문 이런 게, 음, 공고가 되지 않습니까? 또 합일, 합일, 하나로 합해졌다. 아. 그러니까, 음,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그 소외감이 없이, 소외됨이 없이, 격이 없이 누구나 사람이라면 하나로 이렇게 합해져서, 어, 이런 합동의 어떤 생각을 하고 합리적인 사고, 또 합법적인 일을 하고 합심해서 또 합격되는 그런 어떤 능력을 또, 음, 보여주는 이런 사고가 결국은 화합이 된다. 화합. 음, 화, 고룰화, 화할화, 화로서 화합이 된다. 이게. 화합한다. 가정의 이제 부부 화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인간 관계에서 화합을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습니까? 또 부합한다. 어떤 사실에 딱 맞는다. 부합한다. 통합한다. A와 B를 서로 다르지만 통합을 한다. 통합을 해서 다스린다. 또 결합한다. 다른 것들을 서로, 어, 합쳐서 맺는다. 이게 결합한다. 또 단합한다. 어느 모임을 서로 합치게끔 단합을 한다. 또 융합.
고를 화, 고를 융자죠. 고르게 해서 화기롭게 해서 합친다. 융합. 요즘 이제 융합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동서융합, 또 과학과 정신의 융합, 이런 그 문명 세계가 앞으로 발달을 하려면 어, 자연과학이니 뭐 인문과학이니 사회과학이니 이렇게 전문적으로 분파됐던 그런 과거의 학문을 자연과학이나 인문과학이나 또 사회과학이나 서로 융합을 해서 좋은 이론이나 사상 또 좋은 방향을 간다는 얘기가 바로 융합이 되겠어요. 이러한 그 뜻이 다 바로 합팔합자의 연유가 돼서 많은 우리 인간의 삶의 가치관으로서 또 목표로서 이런 걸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단어 하나가, 문자 하나가 중요한가를 우리가 새삼 아, 느끼고 깊이 있게 생각을 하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음, 여섯육이 나오죠. 여섯육. 대삼, 삼극이 합해서 여섯이 되는데, 어, 여섯 개는 숫자 여섯도 되지만 이 여섯 육자의 온 뜻은 이 상투머리, 에, 요게 상투머리를 짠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고조선 시대에, 단군 시대에 에, 상투를 짜기 시작할 때, 그전엔 몸, 머리가 헤쳐가지고 어, 선인, 신인처럼 이렇게 했는데, 단군 때부터는 음, 이렇게 상투머리를 한 거예요. 상투를 틀어서 올려서 하늘을 향하는, 하늘을 향하는 그 뜻이 바로 이게 높다라는 뜻이 두, 두, 상투머리 두와 사람인 여덟 팔, 여덟 팔. 사람자를 벌려놓은 거니까 사람, 음, 을 이제 합해서 사람이 여덟 팔, 사람이 음, 상투를 틀고 높은 뜻을 갖는 수가 여섯 육이다. 여섯 육자에 원래. 근데 이게 이제 두 법칙으로 해서 육자로, 육자로 이제 많이 쓰는데 여섯 육자예요, 원래. 그래서 이 육자가 또 많이 쓰여요. 이 사전을 찾아보시면 육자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천부경에서도 어, 여섯 육자가 맨 가운데 있어요. 팔, 팔이, 어, 구구 팔십일 자 중에 가운데가 바로 여섯 육자가 있는데, 음, 이 육극이라고 그래요. 육극. 어, 육극은 천지, 하늘 땅과 사방, 동서남북을 합해서 육극이라고 합니다. 육극. 그리고 아, 육경은 잘 아시다시피 공자님이 주주천하를 하고 나와서 아, 이 세상을 구제하기 위해서 경서를 아, 편찬을 한 게 육경입니다. 시경, 서경, 역경, 또 춘추, 그 다음에 예기, 악경, 이렇게 여섯 개의 경을 만드셨어요. 그것도 의미가 있고, 우리가 먹고 마시고 하는 물도 육각수로, 현미경으로 보면 육각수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자연의 현상도 육자, 육각형의 모습을 입고, 또 우리가 현대 법치사회에서 육법전서가 있지 않습니까? 육법. 음. 어, 무슨 형법, 상법, 민법 여러 가지 여섯 가지 법이 그걸 가지고 이제 헌법을 삼고 있지 않습니까? 육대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도 여섯 개 큰, 어, 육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육대주. 음? 그것도 이제 뭐 아시아주, 뭐 유럽, 또 저쪽 북미, 북아메리카 여섯 개의 주로 형성이 됐다는 겁니다. 우리 그 지구본을 보면 아주 확연히 나타나죠. 오대양 육대주. 대양 바다는 다섯 개고 대륙, 대륙은 여섯 개로 돼 있어요. 또 육례, 육례도 바로 공자님이 음, 선비들을 교육할 때 가장 기본으로 가르친 과목이 예, 악, 사, 어, 서, 수, 이게 여섯 과목을 기본으로 했다는 거. 또 육친은 뭐예요? 육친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고 그 다음에 처자가 있잖아요. 이걸 육친이라고 그래요. 가장 가까운 친밀관계, 이게 육친이라고 그러죠. 또 육효도 우리가 말하는 주역, 주역의 육효, 초효, 음, 그 다음에 이효, 삼효, 그 다음에 사효, 오효, 그 다음에 상구, 음, 이렇게, 어, 해서 여섯 가지 효를 가지고, 어, 그 의미를 살리잖아요. 육십사 개를, 어, 육효로서, 그래서 전체가, 음, 삼백팔십사 효로서 이 우주 변화, 인간의 그 변화, 이런 것을 이제, 어, 가르쳐주고, 어, 또 점도 치고 그랬던 게 바로 이 육효입니다. 그 다음에 육천, 육천이라는 건 이제 하늘에 있는 상제를 의미합니다. 상제. 우리가 높이 받드는, 어, 위에 계신 임금, 하나님.
그래서 오행인 목화토금수를 계절과 방위에 안배하여서 상제가 관장하는 하늘이 바로 육천이다. 그래서 우리 천부경 팔십일 자의 중심에 있는 수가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걸 어, 최근에 저도 이제 어, 대한한 사전 옥편을 찾아보면서 어, 나름대로 정리한 겁니다. 이 외에도 육자가 들어가는 어휘, 단어가 좋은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음, 생칠팔구가 나왔죠. 생칠팔구. 그래서 날생자, 날생은 무엇인가? 높다는 뜻인 사람인. 요, 요게 이제 사람인자를 높이 올려놓고 방향을 틀어놓은 거죠. 사람인과 흙토, 흙토의 합자 아닙니까? 그래서 흙토에 사람인이 이렇게 높이 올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흙토에서, 흙토에서 높은 가치를 갖고 나오는, 생기는 모든 생명체를 뜻한다 이게요. 아, 흙에서 모든 만물이 그 곡식이나 이런 그 생물들이 흙에서 음, 그 한 알의 밀알이 씨앗이 음, 썩어서 어, 새싹이 나고 줄기가 되고 가지를 뻗고 무성한 잎이 되고 열매를 낳고 또 가을이 되면은 낙엽이 지고 겨울을 맞이해서 이제 발가벗고 새봄을 또 기다리고 이런 그 자연 순환의 의미를 담고도 있지만 인간, 사람이 여기 사람 인자가 있잖아요. 특별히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에 사람은 어떻게 태어나냐? 음, 어, 이렇게 흙, 흙폭에, 어, 흙에서 음, 높은 가치를 갖고 나오는 생, 생명체를 뜻한다. 아, 물론 우리는 이제 부모, 어, 부모의 사랑으로 태어났지만 그 부모, 부모 올라가다 보면, 음, 성경에도 그 흙을 빚어서, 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다는 그런 얘기도 있듯이, 어, 사람이 또 살다 죽으면 어디로 가요? 바로 흙, 흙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무덤이라는 산소라는 곳으로 흙을 속에 들어가서 또 그게 산화가 되고 없어져서 어, 그, 어, 많은 또 생명의 그, 어, 어떤 요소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자도 생명, 아, 우리 누구나 태어나는 그 명, 목숨명, 어, 나서 타고난 명, 그걸 생명이라고 하잖아요. 숨쉬고 또 활동하고 한 이런 살아있는 생명체가 바로, 음, 바로 여기 뜻이 있고, 생성, 낳고 이룬다, 생성해간다, 점점 성장해간다는 의미죠. 그 다음에 생장도 마찬가지로, 어, 낳고 넘, 점점 길러져 가지고 오래도록, 어, 생을 유지한다, 생장. 그 다음에 생수, 어, 생명에 필요한 물, 그게 생수 아닙니까? 생수. 요즘도 생수를 이제 통에다 담아서 판매를 해서 먹고 살지만, 이 생수가 옛날에는 없었지만 약수, 산에서 나는 물, 그런 걸 또 생수라고도 하죠. 생수. 아주 그 순수한 물. 그 다음에 생활, 낳고 활발하게 움직인다. 활성을, 어, 활동을 한다. 활성 있게 활동한다 해서 생활이고, 생사, 낳으면 곧 또 인간이기 때문에 한번 죽는다. 뭐든지 사물이 나면 죽고 남은 죽고, 생장 소멸, 어, 생사, 어, 화복, 이런 것이 바로 우리 인간에게 누구나 다 해당하는 말이죠. 그리고 또 인생, 사람이 사는 생을 인생이라고, 또 영생한다, 오래도록 영원히 산다. 이거는 뭐 육신이 오래 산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정신, 만물의 영장으로서, 어, 부모면 부모의 역할, 또 나라의 그 충신이면 충신의 역할, 또 성군의 역할, 이런 그 각자의 역할을 잘하면 그것이 이제 기록으로 남아서 또 인류의 회자가 돼서 영원히 영원히 산다 이 말이에요. 그 정신. 그다음에 선생, 먼저 난 삶, 생명. 그 우리는 다 어릴 때부터 선생님한테 교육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초중고, 대학, 일반 사회에서도 먼저 나서 깨달으신 분들, 선각하신 분들이 바로 선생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퇴계 선생, 율곡 선생 그렇게 하듯이. 그 일반화가 돼서 뭐 요즘은 이 선생, 김 선생, 박 선생 그래요. 많은 공부를 해서 어, 많은 사람을 지도하고 감동을 주고 하면 그게 다 선생입니다. 그 다음에 후생, 뒤에 난 생이죠. 어, 우리보다 음, 뒤에 난 어린 젊은 사람들. 그래서 공자님도 후생이 가외라. 후생, 뒤에 난 사람들이 가히 놀랍다. 왜? 우리보다 더 능력이 많고 더 감동을 주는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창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걸 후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후생을 무시하거나 멸시하거나 이래서는 절대 안 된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 학생, 배우는 학생들, 그래요? 누구나 평생교육이라고 그래서 나이 불문하고 어, 선대 공부를 어, 꾸준히 부지런히 배우는 걸 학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도 사람이 벼슬이 없이 돌아가시면 그걸 어, 학생, 신의, 부군 이렇게 해갖고 어, 학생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붙여줘요. 그 다음에 고생, 살다 보면 쓸고자죠. 쓴맛을 보고 어려움과 곤경을 이겨나면서 살아간다는 그런 뜻이 또 고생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 생자가 알게 모르게 우리가 쓰고 사용하는 언어 이런 데 많이 어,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것 하나를 음, 자세히 우리가 볼 때, 아, 생 칠, 팔, 구 하면 그 다음 칠, 육 다음에 칠이 나오고 칠 다음에 팔이 나오고 팔 다음에 구가 나오면서 그 질서정연한 그 수의 세계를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